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시어머니의 재혼 상대를 알고 충격을 받으신 마흔세 살의 여자분의 이야기인데요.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그럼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세 살의 딸아이를 둔 엄마이자 아내입니다. 벌써 남편과 결혼한 지 십육 년 차 되었네요. 십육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늘어가는 건 재산이 아니라 밀린 카드값뿐이었네요. 워낙 가난한 형편으로 결혼을 한 것도 있었지만 살다 보면 나아질 줄 알았습니다. 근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사실 제가 중학교밖에 졸업을 못했거든요. 게다가 고아였어요. 그러니 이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공장 일이나 식당일 뿐이었죠. 어쩌면 제 인생은 이미 이런 인생으로 정해져서 태어난 것 같았어요. 그냥 계속 가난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요. 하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오래전부터 식당에서 일을 하다 보니 어깨너머로 요리를 좀 배울 수 있었어요. 혼자 사부작사부작 요리를 해보니 제법 음식 솜씨 있다는 소리까지 듣게 되었어요. 그렇게 전 시급이 조금 센 공사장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되었고 조리사 자격으로 어린 나이에 반장까지 맡아가며 음식하는 걸 진두지휘하였어요. 그리고 이 공사장에서 처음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좀 젊었으니까 아줌마들 사이에서 웬 젊은 여자가 식당 일을 하고 있으니 다들 신기해했어요. 그 중에 저희 남편도 있었고요. 그러니 맨날 식당 이모님들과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남자분들이 저와 제 남편한테 둘이 잘 어울린다며 젊은 사람들끼리 한번 만나보라고 짓궂게 놀리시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저도 음식 배급을 할 때마다 괜시리 남편이 신경 쓰였어요. 저희 남편 생긴 것도 푸근하게 생겼는데 성격까지 푸근하고 정도 많았어요. 사람 생긴 거 보면 대충 알 수가 있다고 남편은 매번 같이 일하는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기 일쑤였어요. 저희 남편은 포크레인 운전기사였는데 일을 다 하고도 돈을 받지 않는 경우가 허다했어요. 그러고도 이런 사람들에게 큰 소리 한 번을 안 내더라고요. 저는 이런 남편이 답답해서 사귀는 사이도 아니었는데 남편 대신 돈을 받아준 적도 있었죠. 남편 성격이 저랑은 정반대였기에 오지랖이었지만 자처해서 이런 일까지 했죠. 나중에 남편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이런 제 모습에 반했대요. 그래서 그때 저랑 결혼까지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의 생각대로 저희 부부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워낙 가난한 형편에 하는 결혼인지라 식도 올리지 않고 혼인신고만 했어요. 나중에 남편은 꼭 웨딩드레스를 입혀주겠다고 미안하다고 했지만 솔직히 저는 웨딩드레스며 결혼식이며 안 해도 상관없다고 했어요. 그냥 고아인 저한테도 가족이 생겼다는 사실이 제일 행복했거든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전국 팔도를 다니며 공사장에서 함께 일을 했어요. 쉽게 말하면 남편이랑 같은 소속이라 남편이 가는 곳은 저도 같이 따라다니며 일을 했거든요. 전국 팔도를 다니며 일을 했기에 신혼 초 때는 신혼집도 없이 살았어요. 공사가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씩 하는 경우도 있어 떠돌이처럼 열악하게 살았죠. 그래도 그때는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공사가 없을 땐 시어머니 집에 가서 신세를 졌어요. 저희 시어머니도 아둥바둥 사는 저희 부부의 사정을 알고 일이 없을 땐 무조건 집으로 오라고 하셨죠. 어머님이 사시는 곳도 많이 협소했는데 매번 저희 부부에게 하나 남은 방까지 내주시며 본인은 부엌에서 쭈그리고 주무셨어요. 저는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밖에서 자면 된다고 해도 니들이 일 년에 몇 번이나 온다고 여지껏 공사장에서 고된 일을 하고 왔는데 쉴 때라도 편히 쉬어야 되고 잠이라도 편하게 자야지. 나는 몸이 쪼만해서 부엌에서 자도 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니들이 그 방 써라 하시며 기어이 방을 내주셨어요. 그리고 갈 때마다 저희한테 뭐 하나라도 더 주시려고 하셨죠. 한 번은 제가 일을 하다가 크게 다친 적이 있었어요. 어떤 여사님의 실수로 들통에서 팔팔 끓고 있는 국이 제 머리와 얼굴로 쏟아졌거든요. 그 일로 심각한 화상까지 입었는데 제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가 그 밤에 지방까지 내려오셔서 제가 입원해 있던 병원에 오셨어요. 그리곤 저를 붙잡고 한참 동안 하염없이 우시는데 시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보고 다짐했죠. 이제부터 시어머니는 남이 아니라 내 엄마다 라고요. 이런 시어머니의 사랑에 그나마 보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매달 용돈을 드리는 일이었어요. 시어머님은 용돈 안 챙겨줘도 된다고, 니들이 힘들게 번 돈을 내가 어찌 쓰냐며 주지 말라고 하셨지만 저는 제가 쓰고 싶은 거 안 쓰고 먹고 싶은 거 안 먹으며 아껴서 시어머님 용돈은 꼬박꼬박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이까지 생기면서 시어머님께 더 신세를 지게 되었죠. 시어머님께 아이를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저희 시어머님은 두 팔 걷고 저희 딸을 돌봐주셨어요. 제게 절대 미안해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살라고 하셨죠. 이런 시어머니의 도움으로 저희 부부는 딱 십 년 만에 보금자리를 하나 마련할 수 있었어요. 비록 단독주택 반지하 월세집이었지만 돌아갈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랐어요. 그리고 저는 딸 때문에 공사장 식당에서 일하는 건 그만두어야 했어요. 그래서 집이랑 가까운 식당을 알아보러 다녔는데 제 얼굴에 남은 화상 자국 때문에 쉽게 취직이 안 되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식당 주인은 제 얼굴을 보고 음식하는 사람 얼굴이 이래서 되겠어요? 이런 사람이 음식을 만들었다고 해봐요. 손님들이 좋아하겠어요? 하며 이쪽 바닥에서 일하는 건 아무래도 틀린 것 같으니까 다른 일 알아보셔요. 라고 하는데 그 사람의 말처럼 식당에 취직되는 일은 쉽지가 않았어요. 결국 저는 집에서 하는 부업을 했는데 화장품 박스 접는 일을 받아서 했어요. 근데 이걸로는 생활하는 게 힘들었기에 새벽에 사람들 얼굴을 보지 않아도 되는 우유 배달을 했죠. 그리고 지방이며 수도권이며 일이라는 일은 다 하고 다닌 남편도 점점 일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굴삭기 종사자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이쪽 바닥도 완전 과포화 상태가 되어버렸죠. 쉽게 말하자면 일은 열 개뿐인데 중장비 모는 사람들은 스무 명이 넘게 있으니 일이 반으로 줄어들게 된 셈이었어요. 공급 자체가 너무 많아 일을 해도 일 년이 지나야 돈을 받을 수 있는 게 허다했고 그렇지 않으면 돈을 아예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죠. 일 년 중 어떤 달은 오 일도 일을 못하고 집에서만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할부로 새 포크레인까지 구입을 했기에 정말 힘들었어요. 한 달에 보름은 일을 해야 겨우 운영 경비에서 본전치기를 하는데 그러지 못했죠. 그러다 남편에게 아주 좋은 일감이 들어왔어요. 직경 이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소나무 육송을 분을 떠서 다른 곳에 옮겨 심는 작업이 들어왔죠. 그 일을 의뢰한 사장도 아주 부자인데 이것저것 사업을 하면서 농원까지 운영을 한다고 했어요. 남편은 오랜만에 아주 큰 일감이 들어왔다며 신이 나 있었고 들떠 있었죠. 아마 그 일을 하고 나면 돈 천만 원 정도는 들어올 거라고 했어요. 저도 덩달아 기운이 다 나더라고요. 근데 저희 가족은 생각지도 못한 일을 겪게 되었어요. 남편이 일을 다 하고 난 뒤 사기를 당한 걸 알게 되었죠. 수차례에 걸쳐 돈을 달라고 청구를 했는데 번호까지 바뀌어가며 연락이 두절이 되었어요. 그 농원을 찾아갔을 땐 이미 그 농원까지 다른 사람에게 매매를 한 상태였죠. 그 돈을 받아 밀린 월세랑 공과금이랑 포크레인 할부 비용을 내려고 했는데 그 돈을 내지 못한 저희 세 식구는 길거리로 나앉게 됐습니다. 살면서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때가 많이 왔었는데 그때는 정말 버겁더라고요. 신고를 해도 소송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돈이 들어갔어요. 심지어 남편은 우울증까지 와서 살기 싫다는 말을 자주 했었죠. 이런 남편을 대신해 저라도 정신을 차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결국 집도 절도 없는 저희가 갈 곳은 시어머니 집밖에 없었습니다. 거지가 된 꼴로 시어머니를 찾아가니 시어머님은 제 손을 잡고는 우리 아들 며느리 불쌍해서 어쩌냐고, 이제 어떡하냐고 하며 눈물만 흘리셨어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에게 아이와 진보다리만 남긴 채 또다시 공사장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남편도 막노동을 했고 저도 막노동을 했죠. 공사장에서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일도 꽤 있었거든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저희 부부를 보곤 다들 혀를 찼어요. 마흔의 나이에 그것도 여자가 공사장에서 일을 하니 저를 볼 때마다 항상 불쌍하다며 면전에 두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 공사장 사람들과 싸우는 일도 많았어요. 남편도 결혼 초 그 순둥했던 얼굴은 없어졌고 악에 받친 사람만 되어 있었죠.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의 잦은 다툼으로 공사장에서 잘릴 뻔한 적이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반장한테 찾아가 사정을 하며 한 번만 봐달라고, 우리 이 일도 잘리면 정말 굶어 죽는다고 사정을 해서 겨우 일자리를 연명하곤 했어요. 그러다 저희가 일하는 공사장에 저희 때문에 시끌벅적한 일이 하나 생겼어요. 점심을 먹고 삼십 분 정도 쉬는 시간대였는데 세상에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엄청 좋은 세단 차 한 대가 공사장에 들어오더니 운전기사까지 내려 뒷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리곤 곧이어 양복을 쫙 빼입은 어떤 노신사가 차에 내려 작업반장이랑 얘기를 막 나누더라고요. 저는 뭐 건설사 대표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것도 잠시 갑자기 작업반장이 저를 다급하게 찾는 겁니다. 김희영 씨, 김희영 씨, 아니 저기 노신사가 김희영 씨를 찾아왔는데 한번 가봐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속으로 아니 누군데 저런 부잣집 노신사가 날 찾지? 하며 그분에게 갔죠. 그리곤 누구신데 절 찾냐고 했어요. 그러니 혹시 양정희 씨 며느님 되시나요? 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 시어머니 성함이었는데 아니 저희 시어머님을 어떻게 아시냐고 했어요. 그러니 일단 차에 타라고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누구신데 이유도 없이 차에 타라고 하시냐고 누구시냐고 했어요. 그러니 사실 저는 양정희 씨와 좋은 만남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재혼 생각까지 하고 있는 사람이죠. 근데 제가 이렇게 정희 씨 며느님을 찾아온 이유가 지금 정희 씨가 많이 아픕니다. 위암 이 기예요. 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 듣는 소리에 대체 무슨 소리냐고 했어요. 그러니 정희 씨가 자식들한테는 수술비 때문에 말을 안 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같이 사는 며느님 따님도 본인 할머니가 아픈 걸 모르고 있었으니 당연히 떨어져 사는 자식들은 이 사실을 알 수가 없었죠. 근데 제가 자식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될 것 같아서 며느님과 아드님을 직접 찾아온 겁니다. 라고 하는데 그 소리를 듣자마자 다리가 반쯤 풀렸어요. 수술을 받지 않으면 암이 전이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다는데 전 일단 남편을 불러오겠다고 했어요. 사실 어머님을 뵌 지도 오래됐고 애만 맡겨두고 몸이 힘들다는 이유로 연락도 자주 못 드렸거든요. 이런 불효가 어딨을까 하는 마음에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리고 전 곧장 남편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고 남편을 데리고 그 노신사가 있는 곳으로 갔어요. 근데 남편이 갑자기 걸음을 멈추더니 사색이 된 얼굴로 그 노신사에게 막 뛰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 노신사의 멱살을 잡고 야, 이 사기꾼아, 이 사기꾼은 여기서 다 만나네. 호랑이 굴에 제 발로 들어왔겠다. 내가 오늘 당신 가만 안 둘 거야 하며 소리를 지르는데 그 노신사도 초점을 잃은 듯한 눈빛으로 남편에게 멱살만 잡히고 있는 겁니다. 저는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고 공사장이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저는 남편을 말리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노신사를 떼어냈어요. 저는 남편에게 아니 도대체 왜 이러냐고 그랬어요. 그러니 세상에 저 노신사가 바로 남편한테 사기를 치고 잠수를 탄 그 사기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 노신사도 기가 막힐 따름이었겠죠.
지가 사기를 친 남자의 엄마와 만남을 갖고 있었으니까요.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냐고요. 저도 그 말을 듣곤 그 노신사에게 소리를 지르며 우리 돈 내놓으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니 그 노신사는 일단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고 엄마부터 살려야 되지 않겠냐고 하는데 저희는 그 노신사의 차를 타고 시어머니가 계신다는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차에서 들은 이야기는 더욱더 충격과 경악 그 자체였네요. 저희 시어머니가 그 노신사의 첫사랑이었다는 겁니다. 병원에서 우연히 만나 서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저희 시어머니가 위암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대요. 그리고 어려운 형편에 수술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수술비를 내줄 테니 치료를 하라고 했다는데 수술을 받으려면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해 이 노신사가 급하게 저희를 찾아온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저희 남편에게 사기를 친 사기꾼이었다니 어이가 없었죠. 저희는 시어머니가 계시는 병원에 도착을 했고 시어머니도 이 사실을 듣고는 충격을 금치 못하셨어요. 근데 저희 시어머님 제 남편에게는 말을 못하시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혜미야, 사실 나 박영감이 내주는 수술비로 수술하고 몸이 다 나으면 재혼하려고 했다. 근데 박영감이 내 자식한테 피눈물 흘리게 만든 사람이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죽일 듯이 밉기도 하고 원망스럽지만 나 박영감이랑 헤어지기가 싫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쉽게 정리가 안 되는데 나 어쩌면 좋냐. 우리 아들 얼굴을 어떻게 봐야 돼. 하며 어린아이처럼 우시는데 마침 밖에 나갔다가 온 남편이 이 소리를 듣게 되었고 병실 커튼을 제치며 난리를 치는 겁니다. 자식보다 남자가 더 좋냐고. 그러면 평생 자식 얼굴 보지 말고 저 사기꾼이랑 둘이 살라고 하며 저를 끌어당기고 나가자고. 우리 엄마는 자식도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시어머니는 고개만 푹 숙이시고는 아무런 말씀도 안 하시고 남편은 씩씩거리며 혼자 나가고 중간에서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남편과 시어머님은 점점 더 사이가 격해지기 시작했고 나중에 시어머님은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시는 건지 자식들이 능력도 없어 수술비도 못 대주니 박영감이 내주는 수술로 수술하는 거라고 이런 말씀까지 하시네요. 남편은 시어머님께 저 인간 사기꾼이라고 천성이 사기꾼인데 엄마한테 무슨 말을 못하냐고 다 사탕발림이라고 하며 나중에 후회하고 싶냐고 했어요. 그러니 박영감이라는 분도 사기를 치려고 친 게 아니라며 그 돈 몇 배로 갚겠다고 미안하다며 저희 앞에서 무릎까지 꿇으셨고 재혼만은 허락해달라고 하시는데 남편은 엄마 얼굴 안 보고 인연 끊고 산다고 하고 있어요. 시어머님도 사랑에 눈이 멀으신 건지 답답하기만 한 상황입니다. 누구한테 얘기도 못하고 인생 선배님들에게 조언 좀 얻고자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제 기가 막힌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게 됐는지 정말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인생에서 제일 힘든 시련을 준 사람이 시아버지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이 사례자님을 얼마나 답답하게 하실까 감히 짐작도 안 되는 상황이네요. 많은 인생 선배님들에게 조언 얻으셔서 잘 해결해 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